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오늘 이제 8월 9일자 새벽이 한 3시 조금 넘었는데, 자, 이제 오버워치 패치가 됐습니다. 하계 스포츠 대회 해가지고, 자, 스킨들이 이제 나왔네요. 새로운 스킨들, 위도우메이커, 메크, 솔저 해가지고 나와있는데, 제가 가장 궁금한 거는 저는 메르시니까요. <laughs> 와, 이제 IT 게임에서는 이것도 살 수 있어요. 미리 일단 구입을 해놓겠습니다. 제가 이거 없었는데, 하고 이제 승리의 여신 해가지고 <laughs> 와, 너무 이쁩니다. 약간 발키리랑 날개가 약간 비슷한 것 같긴 해요. 진짜 여신 메르시. 무기 한번 볼까요? <laughs> 와, 진짜 멋있다. 아, 너무 예쁩니다. 권총도 와, 너무 예쁘다 진짜. 스킨이 너무 예쁘네요 진짜. 다른 스킨도 살짝 봐볼까요? 아, 일단 메르시 스킨 잘 봤고요. 이것을 위해 제가 이제 전리품 상자를 314개나 아껴놨어요. <laughs> 나중에 사겠습니다. 자, 이제 맥크리 보면은요, 해상구조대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<laughs> lifeguard 따셨나봐요. <laughs> 수영 잘했구나. 자, 그 다음 솔저 있었어. 솔저는 바비큐 달인 76. <laughs> 고기 잘 굽게 생겼네. 자, 이렇게 생겼네요. 자, 그 다음 누구였죠? 위도우메이커였죠? 그래가지고 비키니 스타일. <laughs> 이제 피부가 조금 그렇다야. <laughs> 자, 어쨌든 잘 봤고요. 역시 이번 패치의 하이라이트는 메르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이제 빨리 다 사가지고 이제 새로운 스킨으로 새롭게 경쟁전 즐기도록 할게요. <laughs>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